이 점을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.
네.
그 성덕이라고들 하죠.
아, 네네네.
강다니엘의 응원도 받으셨어요?
네네네.
이게 그 강다니엘 팬클럽 다니티들 사이에서는 온갖 커뮤니티에서 이다빈 선수 사진들이 엄청나게 회자가 됐었거든요. 그 기분을 저도 또 한 명의 다니티로서 여쭤보고 싶어요.
<laughs> 네.
어떠셨나요?
어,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응원이나 축하를 해주신지 모르고 있다가 이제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 알려줘가지고 알게 됐거든요, 저도.
네. 음.
저 이제 딱 처음에 그렇게 응원해주셨다고 딱 봤을 때, 어, 진짜 이게 진, 진짜 강다니엘인가?
<laughs>
이렇게 생각을 좀 했, 했던 것 같고, 그냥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좋아하는 분의 응원을, 응원과 축하를 받을 수 있다는 게, 와, 진짜 나 조금 그래도 유명해지긴 했구나.
예.
좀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, 그랬던 것 같아요.
<laughs> 역시 좋은 사람한테는 좋은 사람이 끌리나 봅니다.
<laughs>
<laughs>